suriduri.
그렇게 좋아?
응.
뭐가 좋아?
김치에는 밥이지.
밥에다 김치 먹는 게 그렇게 좋아?
응.
아, 이야.
응. 우와, 한 가지 더.
야, 이건 마지막 남은 김치야, 수리야.
엄마 만들었잖아.
그건 양배추 김치고 이제 배추 김치 없어. 이제 이게 마지막이야.
까까이 먹어줘야지.
안 되지.
엄마!
우리 수리랑 간식 먹다가 밖에 비 오고 <laughs> 천둥번개 치는데 갑자기 김치하고
밥이.
밥이 땡겨서 먹는데 마지막 김치.
안 된다!
엄마 김치 없으면 못 살아.
나도. 나 김치 없으면 못 살아.
야, 천둥번개 장난 아니다. 아, 빨리 아해, 빨리 아해.
영화에서 들리는 천둥번개.
오늘 비 엄청 많이 오네. 비 오는 날엔 한국에서는 전을 먹어. 파전, 김치전. 근데 우리는 김치가 많이 없으니까 전을 못 해 먹고 이 아까운 김치로 그냥 밥을 먹는 거지. 자, 이제 이게 마지막이야.
안 돼.
너 나랑 전쟁할래?
응.
김치 때문에 엄마랑 전쟁하고 싶어?
뭐라고?
내가 정말 잘못한 게 있다면 너한테 김치 맛을 들인 게 잘못이야.
잠깐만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
응?
다시 말해봐.
뭐라고?
다시 말해봐.
<laughs>
빨리! 말해봐.
자, 아 해 그냥.
아?
응.
아.
아,
아, 좀!
김치가 제일 맛있지? 엄마도 김치에다 밥이 제일 맛있어.
그리고
그리고 너는?
그 피자 모양 김치로 만든 거 있잖아.
김치전.
응.
김치전도 맛있지.
응.
자, 이제 마지막.
아까운 걸 마지막.
빨리 먹어. 흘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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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린다.
이거는 되게 얇은 빵이에요. 요거는 파네구티아우라고 여기 사르데냐 전통 빵이랍니다. 굉장히 바삭하고 과자 같아요. 요거는 보통 이제 꿀에 뭐 찍어 먹기도 하고 치즈랑 먹기도 하고 보통 이렇게 치즈랑 같이 먹는 빵인데 굉장히 바삭하고 맛있어요.
이것 봐요. 꿀이 더 맛있어요. 소리 들어봐요.
그걸 바삭하게 해봐. 바삭하네. 바삭해. 이거는 오븐에 구운 빵이라서 오래 가기도 하지만, 어?
밥에다 김치 한 개 더.
이제 마지막이야. 네가 다 먹었다. 진짜 나 혼자 몰래 먹으려고 그랬는데
몰라.
망했어. 원래 맛있는 건 혼자 몰래 먹어야지 맛있어.
야, 나눠 먹는 게 제맛이지.
<laughs> 나눠 먹은 게 아니라 너 혼자 다 먹잖아 맨날.
아닌데.
천둥번개보다 더 지금 무서운 게 김치 떨어지는 거. 자, 김치 없는 게 더 무서워 나는. 앉아봐. 이제 끝. 야, 너도 양심은 있지. 마지막 한 조각은 엄마한테 줘야지. 그렇지 않니? 아니야? <laughs> 그래, 너 다 먹어라. 엄마는 양배추 김치 먹을게. 배추김치 네가 다 먹어. 사실 이거 수리 주려고 엄마가 남겨놓은 거야.
근데 좀 미안한데.
안 미안해도 돼. 이거 엄마가 수리 주려고 남겨놓은 거야. 너 근데 1시간 전에 점심 먹은 애 맞니? 너 1시간 전에 점심 먹었잖아.
응.
이건 간식이야?
아니?
밥에다 김치는 간식?
아니?
<laughs>
아니. 나.
빨리 이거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야. <laughs> 자, 이제 끝. 김치 다 먹었다. 다 먹었어, 이제.
오빠.
밥이 없어.
밥 더 하면 되지? 엄마도 먹어야 되는데, 근데.
엄마는 양배추 김치 먹으면 되고,
좀 너무 미안한데.
안 미안해도 돼.
왜?
엄마가 수리 주려고 남겨놓은 거, 아, 하나 더 있다, 여기. 반 잘라서 먹으면 되겠다. 자. 아, 어머.
이거 뭐?
완전 쌈인데?
에이.
이거 먹어. 이야. 이야. <laughs> 뭐야? 그 묘기는 김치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묘기라. 이제 김치 없어.
김치가 어디에 사라진 거야?
이게 뱃속에.
어디?
수리 뱃속에.
여기?
응.
설마.
<laughs> 당분간은 양배추 김치 먹자. 배추가 없잖아.
어쩔 수 없자.
어쩔 수 없지. 이제 김치랑 밥이랑 맛있게 먹었으니까 밥 먹은 것 같다, 그치?
밥에 김치 국물에다 밥.
역시. 어?
둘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꾹.